멈추세요. 단 일 분 안에 LIG넥스원이 왜 미래 성장 후보인지 알려드립니다. 수출 실적, 매출 예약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대한항공과 함께 일 점 칠팔조 원 규모 전자전 사업에 진입했습니다. 체계 종합과 장비 탑재를 맡는 이 위치는 한번 채택되면 교체 개량 정비까지 반복 매출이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즉 채택은 양산, 후속 개량, 그리고 장기 정비로 이어지는 지속 수익 사슬을 잡은 것입니다. 다음은 중동 현지화 전략입니다. 사우디의 상시 영업사무소를 열고 판매 이후의 정비, 훈련, 업그레이드까지 직접 책임집니다. 이는 단발성 계약이 아니라 고마진 장기 계약과 후속 패키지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실적은 이 분기 매출 구천사백오십사억 원, 영업이익 칠백칠십육억 원. 여기에 확보된 주문만 이십삼조 원 규모로 앞으로의 매출이 두텁습니다. 업계 전체로 총 주문 백조 원 시대가 열렸고 LIG넥스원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해양 무인 전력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해거맥스와 무인 수상정은 감시, 호위, 대드론 등 빈도 높은 임무에 특화된 플랫폼입니다. 소형이지만 묶음 수주가 가능하고 이후 소프트웨어 센서 업그레이드도 반복 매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천리안 위성 오 프로젝트 참여 기대는 지상, 해상, 우주를 잇는 통합 체계를 완성합니다. 전자전, 해양 무인 전력, 위성 사업이 맞물리면서 새로운 성장 신호를 만들어내고 이는 곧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인정받는 계기가 됩니다. 일정 지연, 환율과 원자재 가격 변동, 경쟁 심화 리스크도 있지만 현지화 기반의 정비훈련 체계는 수익성을 지켜주고 재계약 가능성을 높여주는 안전장치이며 전자전무인체계 위성 사업에서 나오는 성장 신호는 기업 가치 하락을 막아주는 버팀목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미 예약된 매출과 고마진 수출의 속도 그리고 반복 매출 구조가 만나는 순간 의미 있는 이벤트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 일 금요일 기준 LIG넥스원 종가는 사십팔만 구천오백 원입니다.